입니다. 오늘은 그 나이틴 유튜브님을 따라서 주행의 달인 one과 two 둘 다 깔았는데 이번에 주행의 달인 투 주행 영상입니다. 네, 참고로 나이틴 유튜버님은 이제 폭주기관차 토마스님의 부계정입니다. 그리고 폭주기관차 토마스 폭주기관차 그 토마스님은 이제 주토피아 주디의 부계정이고, 네, 그것 또한 또 다른 부계정일 것입니다. 아, 나 어차피 그만할래. 그냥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시간 걸렸으니까. 이제 봅시다. 다시 최초부터 시작하네요. 그냥 돈 같은 거 어찌 말고 일단 완주해야 돼. 완주하는 게 목표야, 우리는. 버스를 박지 않게 조심해야 됩니다, 여러분. 버스는 진짜 큰일 나요. 버스한테 박으면은 그 버스는 다 가, 가족, 한 가족의 가정뿐만이 아니라 모두가 다 타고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합니다. 심지어 여자나 어린아이도 있어요. 오케이, 통과! 예, 제 스페이바는 이거입니다. 잘 피하라고, 오케이? 알았어. 아, 근데 저거 박, 박을, 받으면은 떨어지는 것 같은데? 맞네. 저기 땅바닥 공사 해가지고 싱크홀 공사. 아닌가? 그냥 장애물만 세워놨나? 아, 장애물만 세워놨다. 아파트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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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마트. 어, 아파트마트 성공. 오케이, 이제야 가서졌대. 제가 옛날에 이걸 하다 그만뒀기 때문에 네, 아마 챕터 투까지는 깰 수 있을 겁니다. 양생 라인에 도착하라니, 그게 뭔 말이야. 빨리빨리 get, get 해볼게요. Get, get.
한국이 삼. 오케이. 아니, 이걸 어떻게 주차하는 거야? 어, 자, 제 지네? 오케이! 아파트먼트! 엄청 넓었었어. 야, 삼 인칭만 봐도 됐었더라고. 아파트먼트, 아파트먼트, 아파트먼트. 사실 브레이크 공장도 할 수 있어. 아파트먼트? 뭐 치킨집 맛있겠는데? 오, 근접주행. 여기 자주 치킨 아닌데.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Yes! Yes! 에? 에? 아싸! 여기 아마도 물, 커피, 물컵? 야, 물컵이 뭔데? 그냥 드리프트 해. 시프트 하면 어차피 점수 얻어. 근데 저 물컵 다 쏟아지면 게임 오버 아닌가?
계속 할 거야?
어. 아마 이거 다 완료될 때까지. 딱 챕터 끝날 때까지. 아오. 아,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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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원, 투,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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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투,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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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투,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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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투, 차, 차, 차.
오케이, 드리프트. 아, 씨발, 이거 삼십 포인트가 떨어지노. 아, 조심해야겠다잉. 아, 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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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몰랑. 일 초! 일 초! Yes! 삼십, 삼십 퍼센트, 거의 칠십 퍼센트 올리고 성공!
와, 섹시하다. 위험해. 당연히 도와줘야지.
더러워 죽겠다. 꺼져.
나는 대출을 받아 창업할 거야. 어거겐 창업센터 하나 있네. 들어가 보자.
안개, 오케이. 나는 안개에도 문제가 없어. 안개에 엄청난 면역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안개도 문제 없어. 오케이, 점프했다. 오, 깜짝이야. 아, 안 돼. 아, 안 돼. 하필이면 그 버스 때문에. 버스 내가 제대로 복수해주겠어. 버스 먹이, 버스 먹이. 아, 죄송합니다. 필 아닙니다. 가족 광고 아닙니다. 버스 안 나오겠지? 버스 안 되겠죠? 지금 빡쳤죠? 버스 빡쳤죠? 응, 지금 버스 당했죠? 나 못 죽이죠? 아씨, 아씨. 나 파란색 진짜 절대 안 몰아. 오! 드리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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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몰랑. 아, 튀어. 야, 튀어. 아몰랑, 아몰랑. 아몰랑 튀어버려! 아몰랑, 아몰랑, 아몰랑! 아몰랑! 아몰랑 잡기 통하다니, 아몰랑. 오케이! 아싸. 자, 업그레이드.
Yes. 다 채워졌네요. 아, 이거 아니지? 여기, 여기. 택시. 챔피언십, 장르있어. 차량 챔피언십. 온라인 토너먼트 빨리 하고 싶다. 챕터, 챕터 오까지 봤거든요? 챕터 오에서 안 먹히는데? 나 드리프트 전문가 아니야, 이 정도면? 파티에서 드리프트라고. 아파트모트가 또 오네요. 아파트 버트! 아파트모트, 아파트모트! 드리프트 워기, 드리프트 워기, 알레리 꼴레리, 드리프트 워기, 드리프트 워기, 알레리 꼴레리. 어, 되게 드리프트 보니까 레이싱 같은 거 잘하는 것 같아. 어. 반격승! 커피생. 야. 전직이다, 전직이다. 연료. 지금 동전이 중요한 게 아니야. 연료를 수집해야 돼, 지금. 연료를 해야 돼. 그러면. 유조 테크 트럭님 감사합니다. 테크로리님, 유조차. 유조차 먹어, 그냥. 아니, 잠깐만. 괜찮은데, 어차피. 어차피 유조 터, 털면 되는데 유조차가 없네. 이야, 리얼, 유조차가 없네. 리얼로 유조차가 없네. 리프트 하다가 사망. 오케이, 유조차 털어. 유조차부터 터는 거야, 그래. 유조차, 역시 유조차부터 터는 게 재밌어. 뭐야, 이거? 아파트, 아파트. 오케이, 유조차 터는 거야. 그래, 유조차. 유차 얻기! 찾기! 유차 더블기! 유차 더블기! 유조차! 그래, 딱 이렇게 유조차를 부수는 거야. 유조차를 역시 터는 거였어! 유조차다, 유차! 유조 털어버리기. 아파트부트, 아파트부트. 아, 유조차 아까워. 아, 또 유조차 아까워.
Oh my god. 오케이. 그래, 좋았어. 오케이! 아, 파이트 죽을 뻔했어. 아, 나 그냥. 아파트부터 아니, 근데 왜 스쿨버스 해니?
그냥 러시아에서 끝냅시다.